안녕하십니까. 훈이삼촌의 영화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계 영화사에 남을 만한 영화죠. 빠삐용이죠. 스티븐 맥퀸하고 더스틴 호프만의 연기, 며, 명, 연기가 펼쳐졌던 영화인데요. 이것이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리메이크를 했습니다. 마이클 노 감독하고 또 배우는 찰리 허넴하고 라미 말렉이죠. 대, 대충 이렇게 보면 인생을 허비한 건 유죄, 자유를 향한 끝없는 탈출, 능숙한 금고털이범 빠삐, 찰리 허넴이죠. 는 살인 누명을 쓰고 종신, 종신형을 선고받습니다. 수감된 곳은 죽어서야 나올 수 있다는 악명 높은 기아나 교도소예요. 한편 국제 위조범으로 잡힌 백만장자 드가 라미 말렉이 맡습니다. 돈을 노리는 죄수들로부터 위험에 처해지게 되고 빠삐는 탈출 자금을 받는 조건으로 드가를 보호하게 됩니다. 우정을 쌓아가면서 서로 의지하게 된 두 사람은 목숨을 건 탈, 탈출을 감행한다는 내용이에요. 오로지 자유만을 꿈꿨던 두 남자의 뜨거운 이야기가 시작된다. 이게 이제 기본 어, 스토리 라인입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삼십 개국 천삼백만 부가 나간 베스트셀러가 원작입니다. 그러니까 앙리 샬리에르의 인생 전체가 담긴 그 빠삐용이라는, 그러니까 실화죠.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예요. 그 실제 탈옥을 다룬 이야기보다는 더 흥미진진한 영화는 없을 것이다 라는 원작자의 빠삐의 실제 모델인 앙리 샤르에는 자신의 수형 생활과 탈옥 과정을 소설에 담아냈고 출간된 직후 전 세계적으로 파장을 일으켰, 일으켰고요. 이를 각색하여 천구백칠십삼 년에 개봉한 영화 빠삐용 또한 오천만 달러 이상의 흥행을 기록하면서 대성공을 하-, 거둡니다. 지금까지 희망과 생존의 바이블로 꼽힐 만큼 많은 관객의 인생 작품으로, 어, 기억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영화 제작 단계부터 마이클 노 감독은 제작진에게 캐스팅 일 순위를 찰리 허넴과 라미 말렉으로 염두에 두었다는 거죠. 소설 속 실제 수감 생활을 할 때의 나이와도 비슷한 배우들의 캐스팅은 원래 이야기처럼 젊은 청년 캐릭터를 보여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었고요.
어, 두 배우를 간절히 원한 제작진이었지만 배우의 출연 확정까지는 오랜 시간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스티븐 맥퀸과 더스틴 호프만이 주연을 맡은 천구백칠십삼 년작의 명성을 해치지 않고 과연 새롭게 선보일 수 있을까라는 부담감이 엄청 커, 크게 작용했다고 합니다. 빠삐 역을 맡은 찰리 허넴은 스티븐 맥퀸이 훌륭하게 보여준 빠삐와 다른 매력을 보여준다는 것 자체가 위험한 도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캐스팅 제안에 바로 승낙할 수 없었던 이유를 밝혔, 밝혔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작품에 대한 생각을 떨칠 수가 없었고 그 열네 시간 동안 이어진 마이클 노어 감독과의 대화를 통해 얻은 신뢰감을 바탕으로 출연에 어, 응했다고 합니다. 한편 라미 말렉은 첫 미팅에서 드가 자체의 모습을 보여주며 마이클 노어 감독을 완벽하게 사로잡았지만 앞서 진행되고 있던 작품들의 스케줄 조율 문제로 애를 타게 했고요. 하지만 그가 아닌 드가 역을 상상할 수 없었던 제작진들은 함께할 수 있을 거란 마음을, 마음으로 기다렸다고 합니다. 그 간절함은 찰리 허넴에게도 고스란히 반영되어서 원작에 대한 부담감을 라미 말렉 또한 느꼈을 거라 생각된 찰리 허넴이 직접 전화를 걸어 설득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오랜 기다림 끝에 출연을 결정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예, 무엇보다 두 사람 모두 원작 소설과 영화에 대한 깊은 추억이 있고요. 찰리 허넴은 나의 성장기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작품이다라고 했고요. 라미 말렉 또한 어렸을 때 이 책을 무척 좋아했다. 원작 영화 역시 부모님과 함께 자주 보면서 잊지 못할 강한 인상을 남긴 작품이다 라며 평했고요. 이 빠삐용의 출연에 대한 벅찬 감정을 숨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서로에 대한 신뢰감과 열정으로 만날 수 있는 두 배우의 환상적인 연기 시너지 영화 빠삐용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 두 번의 탈출 성공과 여덟 번의 실패. 진짜 빠삐용의 주인공 앙리 샤르에르는 누구인가? 앙리 샤르에르는 스물다섯 살 때죠. 나이, 어, 그때 파리의 한 술집에서 술을 마시던 중에 근처에 벌어진 살인사건에 연루되어 기소되었고요. 당시 그는 사건 현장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어, 실적에 급급했던 검사, 검사가 무리하게 기소하여 억울한 옥살이를 했다고 합니다. 프랑스령 기아나에 있는 교도소로 이송된 그는 십일 년 동안 무려 여덟 차례에 걸쳐 탈옥을 시도했고요. 난데없는 불운과 어이없는 실수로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코코넛 열매가 든 자루 두 개를 연결한 뗏목으로 한때 함께 탈옥을 기도했던 앙드레 마드레트와 함께 악마의 섬에서 탈출에 성공해 베네수엘라에 도착하고 그곳에서 일 년간 옥살이를 한 후 이듬해 석방되어 시민권을 얻는 데 성공했다고 하죠. 이후 자신의 이야기를 소설로 쓴 빠삐용은 전 세계적으로 천삼백만 부가 팔리는 베스트셀러가 되어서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꺼내 읽는 희망의 바이블로 자리 잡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에 제작된 동명의 영화 제작 당시에도 스티븐 맥퀸을 만나며 여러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는 이야기는 널리 알려진 사실이죠. 어, 저는 이제 이 빠삐용이나 이 천구백, 어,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아, 십칠 년도죠. 이천십칠 년도에 리메이크된 이 빠삐용이라는 영화가 이제, 어, 개봉, 우리나라 이제 국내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 이 영화는 벌써 이제 한 이 년 전에, 예, 제작이 된 영화입니다. 어, 그래서 이 영화를 보면서, 어, 그 만약에 원작이 없었다면 이 영화는 그래도 좋은 작품이라고, 어, 말할 수가 있겠어요. 근데 스티븐 맥퀸과 더스틴 호프만의 명연기가, 어, 그리고 마지막 그 라스트 씬 있잖아요. 그것이 영화사에 길이 길이 남는 명장면 중에 명장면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솔직히 그 영화사에 남는 그 명장면을 이 리메이크 작품은 어떻게 표현할까 정말 궁금했습니다. 어, 그리고 또 보헤미안 랩소디의 명연기를 펼쳤던 라미 말렉이, 에, 그의 연기를 보면서 아, 조금은 더스틴 호프만의 그 연기를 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커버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기대치를 좀 가지고, 가지고 있었죠. 근데 이제 기대했던 이 이제 엔딩 씬에서는, 물론 이 영화에서는 이제 엔딩은 아니에요. 이제 천구백칠십삼 년 중에 이제 코코아 그 자루 확 절벽에서 던지면서 서로 이제 탁 이제 못 가죠. 더스틴 호프만은 겁나서 이제 이게 악마의 섬에 남겠다 그러고 이제 더스틴 호프만 혼자 싹 이제 떨어지면서, 어 이제 탈출하면서 이 영화는 이제 끝나는데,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이 리메이크작은 이제 끝나질 않아요. 어, 그래서 근데 이 이제 이천십칠 년도작에서는 좀 이제 실망이 컸습니다. 이 엔딩씬이. 그러니까 세계 배우 더스틴 호프만의 절벽에서 빠삐용이 코코아자를 이용해 탈출하는 모습을 바라보는 그 표정. 어, 그 표정이 정말 잊혀지지 않아요. 한번 보면요. 그 친구가 탈출해서 기쁘고 축하해주고 싶은 그 표정과, 아, 이제 혼자 남아야 할 외로움, 나도 시도할 걸 하는 아쉬움이 여러 가지 그 복합적인 표정 연기가 이제, 어, 이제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그 장면은 지금 봐도, 어, 가슴을 쓸어내리는 명연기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라미 말렉이 연기한 라스트 씬은 너무 이렇게 단조로웠다고 할까요? 조금 이제 실망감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영화가 그, 그 수박 겉핥기식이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영화 연출 부분도 그렇고요. 그냥, 그냥 탈출을 소재로만 하는 평범한 그냥 영화가 되지 않았나. 너무나 아쉬움이 많이 남는 영화였고요. 그 아직은 그 마이클 노어 감독의 그 영향이, 역량이 조금 부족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전작 빠삐용은 그 배우 연기뿐 아니라 그 평생을 탈출을 꿈꾸던 한 인간의 집념과 인생, 그리고 그 자유의 간절함, 그 인간의 위대함까지 느끼게 해주는 그야말로 마스터피스 중에 마스터피스였죠. 그러니까 이런 영화를 리메이크를 한다. 어, 이거를 이, 이, 이 걸작을 건든다라는 것 자체가 야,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잘못 건들면 그냥 가는 거야. 근데 이 안타깝게도 요번에 이천십칠 년도에 그 빠삐용 리메이크작은 아, 저는 좀 실패가 아니었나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이, 이 영화를 어, 좀 관점이 좀 약간 좀 어긋난 것이 아닌가.
You could choose
어, 그래서 밋밋한 리메이크작이 됐다는 것에 대해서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where to shop. Always.
그래서 어, 다시 그 전에 그 천구백칠십사 년작의 그 스티븐 맥퀸과 더스틴 호프만 그리고 그 감독이 얼마나 대단했던가 아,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죠.
You managed to survive the first Calgary.
좀 뭔가 이렇게, 에, 이렇게 그냥 흩어 지나가는 느낌이 들어요, 이 영화는. 그래서 어떤 막 가슴을 막 후벼 파는 막 이런 어떤 그런 감정이 들기가 어려웠습니다.
Sometimes the devil's
안타깝고요. 어쨌든 간에 근데 그 원작을 배제하고 나서 이 영화를 보신다면 그래도 어, 괜찮은 영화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훈이 삼촌이었고요. 어, 빠삐용 리메이크 어, 아무튼 뭐 어, 한번 그 보시고 원작과 비교하는 어, 그, 그 재미를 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